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외롭고 건강하지 못한 삶을 이어가다 홀로 죽음을 맞이하는 고독사 관련 소식을 종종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보건복지부가 고독사 관련 첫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전국의 고독사 사망자는 만 오천여 명이었고요. 이 가운데 경남은 천여든한 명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이천사백십이 명이었던 고독사 사례, 이천이십일 년 삼천삼백칠십팔 명으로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보건당국은 가족 구조가 일 인 가구 중심으로 바뀌고 주변 사람들과 단절이 늘어나 고독사 사례가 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성별론 남성 사망자가 여성보다 네 배 많고 연령별론 오십, 육십 대 중장년층이 해마다 오십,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가장 많았습니다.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고독사, 인구 유출과 고령화가 지속되고 있는 경남에 한파와 함께 더욱 매섭게 몰아치고 있는 단어인데요. 여러분의 관심 훈풍이 잦아지길 바랍니다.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오늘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입니다. 도내 여성들이 자체적으로 구성한 경남도민 여성의회가 도의회 본회의장 사용을 요청했는데 거부를 당했다고 합니다. 도민여성의회는 소통 차원에서 도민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도민여성의회를 제안했었던 김경영 전 도의원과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겠고요. 부동산 전망대에선 부동산 관련 연말 정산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흐름 확인합니다. 남선희 리포터입니다.
네, 이 시각 진주 계양 오거리는 사천에서 들어오는 차들이 시내 쪽으로 이동하면서 경상대 방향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대신로 선학사거리에서 진주 중앙고등학교 방향으로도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예상하셔야겠습니다. 창원은 수출정문 사거리에서 신호 대기하는 차들이 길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 각 신호 두 번은 받아야 어시장 방향이나 육호광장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진해대로는 냉천 사거리에서 삼호광장 방향으로 속도 떨어지고 있는데요. 안민터널 성산구 방향으로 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앞 시간대보다는 속도를 내는 편인데요. 답답한 흐름은 터널 진입해서도 이어지지만 터널 빠져나가면 속도 회복할 수 있겠습니다. 창원 터널은 양방향 모두 통행량 꾸준합니다. 터널 입구에서 속도 줄이고 있습니다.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소개광장으로 이동해서는 북면 방향으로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받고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전국적으로 밤사이 또 사고 소식이 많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끝까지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엠박스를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지금도 일찍 와서 제이준님, 손수현님도 인사를 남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엠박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샵 이이사사 문자도 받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주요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판타스틱 매직 쇼!
판타스틱 매직 쇼! 화려한 마술과 벌룬쇼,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판타스틱 매직 쇼!
올 크리스마스엔 마술 같은 하루를 선물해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MBC 경남홀에서 함께합니다. 판타스틱 매직 쇼!
판타스틱 매직 쇼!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방산 메이저리그 대한민국. 폴란드, 호주, 아프리카, 중동, 동남아, 중남미 등으로 뻗어나가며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지키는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우리를 더 안전하게, 경남을 더 활기차게 만드는 방위산업은 미래산업의 핵심입니다. 미래 신기술 분야를 중심으로 방위산업을 첨단 전략산업으로 육성하는 그 중심에 경상남도가 함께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을 선도하는 경상남도와 함께합니다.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국토부 지정 전문교육기관으로 드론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은 물론 농업용 드론 개발 및 제작, 항공방제와 항공촬영 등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공오 이육일 삼공공칠.
전국 친환경 자랑! 페트병 라벨 떼서 버려주라. 빈캔은 꼭 구겨서 버려주라. 주라 주라 환경 생각해주라. 하, 요즘 대세 친환경 아니더냐. 좋아 좋아 나도 할래. 오늘도 오늘도 야무지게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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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우리 모두 에코에코하게 친환경 실천합시다. 공익광고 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십이 구 참사 유가족 협의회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창원시 의회를 찾았습니다. 김민아 의원의 망언에 대한 항의 서한을 전달했고 창원 중부경찰서를 찾아 김 의원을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유가족 협의회는 김민아 시의원을 국민의힘 경남도당 윤리위원회 회부한 조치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며 창원시의회가 김 의원을 제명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경남 지역 스물네 개 시민사회단체는 십이 구 참사 경남 지역 시민대책회의를 발족하고 정부 책임 인정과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등을 요구했습니다.
진주시 상대지구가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진주시는 이에 따라 상대와 함께하는 크로스컬처타운을 비전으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팔십오억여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지역대학의 창업 지원으로 청년 인구를 유입하고 다문화 외국인과 함께하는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김해 양산 환경운동연합은 김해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해시가 추진하고 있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 조성사업 백지화를 요구했습니다. 환경연합은 논밭을 없애고 만들 동북아 물류 플랫폼은 난개발 일 번지 김해의 환경을 더욱 악화시킬 것이라며 개발을 하고 싶다면 기후 위기 시대에 맞는 사업을 추진하라고 주장했습니다. 경남도가 남부 내륙철도를 비롯한 경남 서부권 삼 대 핵심축을 중심으로 열한 개 성장 동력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경남도는 도청 서부청사에서 가진 민관 실무협의회에서 남부 내륙철도와 남해 여수 해저터널, 사천 우주항공청 설치 등의 서부권 삼 대 핵심축을 중심으로 합천 운속충돌구 관광 인프라와 남해 하이웨이 구축, 우주산업 클러스터 조성 등 열한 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경남도의회가 도내 여성들이 자체적으로 구성한 시민의회 경남도민여성의회를 외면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도민여성의회가 도의회 본회의장 사용을 요청했는데 도의회가 이를 거부했다고 하고요. 지난해 도민여성의회를 제안했던 김경영 전 도의원 연결해서 어떤 이야기가 있는 것인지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 도의원이고요. 현재는 도민여성의회 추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김경영입니다.
네, 위원장님으로 불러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네.
예, 위원장님, 도민여성의회부터 그럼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일종의 모의의회라고 보면 되는데요. 도민의원이 의정 활동을 체험하고 또 생활 속에서 체감한 문제를 살아있는 정책 제안을 할 수 있도록 했던 방식입니다.
예.
이런 활동을 통해서 여성 정치 참여를 더 활성화시키고 또 풀뿌리 민주주의가 가능한 제도로 발전하는 방안으로 만들고자 시작을 했었습니다.
예.
사실 참여자들이 실제 의회 현장을 체험할 기회가 있다는 것에 가장 큰 의미를 느꼈고요. 그래서 그 현장 속에서 도민의원의 역할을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이런 도민여성의회는 여성들이 직접 정책을 제안하도록 환경을 만들고 또 의회는 그 좋은 정책을 수렴해서 말 그대로 주민과 지방의회가 거버넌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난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구성이 됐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안은 또 김경영 위원장께서 하셨다고 들었고요.
네네. 네.
어떤 뭔가 특별한 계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뭔가 스쳐 지나가는 게 있었기 때문에 제안을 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네, 경남이 사실상 그 성평등 지수가 만년 하위권입니다.
그렇죠. 예.
네, 가장 이렇게 벗어나지 못한 큰 이유가 그 여성 대표성 문제이고요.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기 때문인데 이런 문제를 개선해 나가야 된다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당시 그 앞에 십일 대 도의회가 여성 여덟 명으로 한 십삼 점 칠구 퍼센트인데 전국 광역의회 평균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예.
한마디로 남성들이 과대표돼 있다고 보고요. 이런 문제를 여성 의원들이 부족한 여성 의원들이 열심히 뛴다고 하더라도 많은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는 힘, 힘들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경남 도민여성의회를 구성해서 현실 세계에서 아직은 어렵지만은 저는 이제 여성 도민의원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여성들도 연령이나 지역이나 뭐 장애인, 이주 여성들 계층별로 다양한 문제를 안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상임위 구성해서 그 직접 여성 정책을 제안하고 의회에서 반영되도록 이런 내용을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예.
어, 이런 여성의회 운영을 통해서 경남의 성평등 수준을 한 단계 좀 더 끌어올릴 계기가 되고 어, 여성들 정치 참여할 수 있는 문을 좀 열어놓겠다 그런 생각이었는데 실제 구글로 신청을 받아보니까 삼 일 만에 백 명이 이제 접수가 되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이제 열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성의 성평등 지수가 낮은 경남이고 또 여성의 정치 참여율도 현저히 떨어져 있는 우리 지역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지난해 도민 여성의회가 뭔가 좀 실제적으로 야, 이 기구는 필요하겠다 이런 결과물을 냈던 것도 있습니까?
네. 네. 어, 생활실조 여성들이 보고 직접 경험한 것을 토대로 살아있는 정책 방안을 참여자들이 이제 그룹 토의를 했었습니다.
예. 음.
그룹 토의를 통해서 각 상임위별로 의제를 좀 생산했는데 실제 현역 의원들이 느끼는 문제 이상의 수준을 좀 제안을 했었습니다.
예.
어, 이런 상임위 활동을 통해서 어, 의제를 오 분 발언자를 통해서 발표를 하게 했는데요. 도민 여성 의원들이 사실상 굉장히 스스로도 활동 결과에 감동을 했었습니다.
음.
이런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도민 여성 의원 정책 추진단을 좀 구성을 했고요. 어, 상호 심화를 좀 시키는 과정들이 좀 거쳐, 거쳐졌는데 여기서 새로운 여성 정치 리더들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예.
이분들이 도민 여성 의회를 마치고 난 이후에 성인지 의회를 분석하는 조사 연구 작업에 모니터링 활동을 해내는 단계까지 좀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또 이런 도민 여성을 통해서 그때 제도적인 근거가 좀 필요하다는 의견을 모아서 당시 이제 모의의회에서 도민 여성의회 구성과 운영을 위한 조례 제정안 안을 만들어내서 당시 도민 여성의회에서 이거를 가결시켰었습니다.
예.
이 부분들은 제가 현실 정책으로 만들려고 했다가 입법실과 논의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추진을 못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예.
어, 특히 도민여성의회 과정에서 우리 여성들이 제안했던 중요한 정책 의제는 상당히 중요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당시 한부모 당사자 여성이 이혼 후에 자녀 양육비를 받는 과정에서 어, 수급자 가정일 경우에는 수급자 급여를 소득으로 간주해서 어, 양육비를 지급받을 때 차감시키는 문제를 좀 제기를 했었습니다.
예.
이런 내용은 정책 개선이 필요한 점을 좀 문제를 제기를 했던 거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현재 빈집이 늘어나는 빈집 문제와 여성 한부모 가정의 아이 돌봄, 또 노인 일 인 가구의 외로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서 여성, 여성 안심 주거를 위한 공동 임대주택 지원 방안, 이런 문제를 또 제도화시키자 이런 의견들이 있었고요.
예.
또 가장 큰 문제가 여성 일자리였는데 여성 일자리가 각각의 좀 지역에서 되고 있지만 제대로 종합형의 좀 맞춤형 취업까지 연결되는 것이 좀 부족하다.
음.
그래서 여성 일자리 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해야 한다. 이런 의견들이 나왔고, 또 노인 학대가 대부분 여성 노인들이 좀 당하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노인 종합 상담지원센터가 필요하다는 의견, 그리고 출산 육아기에 있는 문화예술인들이 당시 그 우리 성 사교 선수에 대해서 성차별 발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예. 음.
어, 이런 문화예술인들이 겪고 있는 성차별을 좀 개선하기 위한 어, 성평등의 문화예술인 지원센터가 필요하다든지 이런 이제 살아있는 의견들이 좀 나왔었습니다.
예.
어, 특이한 거는 당시 어, 여고생도 좀 참여를 했었고요. 어, 고등학생들을 청소년 대상으로 소비 문화를 좀 확산시키는 이런 어른들의 사회를 고발하는 이런 의견들도 같이 나왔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우, 굉장히 많은 걸 하셨네요. 일단 저희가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근데 이제 올해 이 기를 맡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도의회가 본회의장에서 도민여성의회를 여는 걸 거부했어요.
네네. 네.
예.
지난해 우리가 이런 많은 성과를 보면서 이것은 계속 이어져야 된다. 이 기는 제대로 좀 되기를 바란다는 좀 결의를 좀 했었고요.
예.
그래서 올, 올 당초부터도 이 기 여성의회를 좀 구성을 해왔는데 막상 본회의장에서 도의회를, 본회의를 좀 개최하려고 이제 막판에 도의회 협의를 좀 했었는데 실제로 이 도의회가 뭐 도민만을 위한 의회라는 좀 슬로건을 걸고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장이 이것을 제대로 반영해주지 못하였는데 굉장히 참 아쉽습니다.
음.
어, 전국 최초로 경남도의회에서 도민여성의회를 개최한 게 참 의미가 큰데요.
예.
어, 왜냐하면 경남도의회가 이번에 어, 전국 지방의회 중에서 뭐 입법지원관 제도를 운영한 것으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음.
그렇다면 경남도의회에서 도민여성의회를 개최한 사례 역시 어, 전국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례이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어, 거부하는 이유가 너무 근대적, 근대적이고 수준이 낮다고 봅니다. 도민이 의회, 어, 전, 너무나 정근대적인 거죠.
어떠, 어떠, 어떻다고요? 아, 네.
장소를 빌려줄 수 없다. 이런 의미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 도민들을 위한 공간인데요.
어, 도민들, 네, 도민들이 여기 의회에 와서 의회장 안에서 정책을 생산하고 또 의원들은 그 내용을 다시 또 받아서 또 더 많이 현실화시킬 수 있는 고민을 할 수 있는 과제, 과정이라고 보는데요.
예.
이런 소중한 도민과의 거버넌스 협치 이런 기회를 스스로 그냥 걷어차버리고 또 제일 큰 문제는 어, 도의회가 지금 현재 여성 도의원 거의 뭐 세 명뿐입니다.
음.
그것도 비례대표이고 여성 대표성이 심각하게 낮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광역, 네.
그 말씀을 쭉 들어봤는데 뭐 지난 다른 인터뷰에서도 제가 들었습니다만 양성평등기금 조성에 있어서도 이 새로운 이제 민선 팔 기가 출범하면서 이 시기에 맞물려서 뭔가 달라지고 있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도의회에 대해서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해주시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창원시 의회는 아이들이 만드는 아동의회가 있습니다. 아동들이 정책 제안을 했던 것을 의회가 반영을 해서 조례로 연결하거나 또 실제 경남도의회에서도 아동의회 의견을 받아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금연 조치를 현실화시켰거든요.
예. 음.
어, 그래서 이런 살아있는 정책을 도의회에서 적극적 수렴을 해서 뭐 기존에 뭐 간담회를 한다거나 설문조사한다거나 이런 차원에서 좀 벗어나서 의회와 어, 도민들이 함께 결합하는 의회로 해나간다면 서구 사회의 그 시민의회 같은 이런 제도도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
예. 예.
또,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유튜브 실시간 채팅으로도 경남에 좀 많은 참여 소통 창구가 확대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또 글도 남겨주셨습니다.
네, 십구 일 실제 진행을 하는데요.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창원대학교에서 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영 전 도의원이었습니다. 부동산 전망대 함께하겠습니다. 연말정산 시기가 다가오면서 많은 직장인들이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마다의 절세 방법을 찾고 있는 건데요. 이 가운데 내가 살고 있는 집도 잘 활용하면 십삼월의 월급을 톡톡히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잊지 말아야 할 부동산 관련 연말정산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동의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강정규 원장 연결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부동산 관련 연말정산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준다고 하시는데 먼저 청약통장 관련 연말정산 때 알아야 될 내용부터 말씀해 주시죠.
예, 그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지신 분들이 가장 먼저 개설하는 이 청약통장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그 연말 정산에서 그 소득공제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예.
일단 청약통장의 이백사십만 원 한도 내에서 연간 납입액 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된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매달 이십만 원씩 넣었다면은 이백사십만 원의 사십 퍼센트인 구십육만 원, 적지 않은 돈인데요.
예.
이 구십육만 원의 소득공제 혜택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지금 연말정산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매달 이십만 원씩 납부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한꺼번에 이백사십만 원을 넣어도 같은 구십육만 원의 소득공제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 그 일 주택자 이상은 통장을 가지고 있어도 소득공제 혜택에서 제외가 됩니다.
예.
그리고 결국은 무주택자이어야 하고 그다음에 소득 수준이 연간 총급여 기준으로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이 청약통장을 통해서 그 지금 청약 한도 내에서 그 이백사십만 원 한도 내에서 납입한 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답니다.
네, 이 내용은 유주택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월세도 거주하는 무주택자들 계시잖아요.
네. 네.
예, 예.
지금 현재 전체 그 임차로 사시는 분들 중에서 이 월세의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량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예.
이 월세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월세 세액공제를 꼭 챙겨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것 또한 총 급여액이 칠천만 원을 넘지 않는 무주택 세대주이어야 하고요.
음.
그리고 주택의 규모는 아파트 기준으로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공시가격으로 삼억 원 이하 임차주택이 그 대상이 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 경우에 연간 칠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최고 십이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좀 알려지고 있고요. 또 이 총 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공제율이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 금액 역시 작지 않은 꽤 큰 금액인데요. 지금 현재 이 십오 퍼센트까지 되어져 있는 이 공제율은 현재 국회에서 그 관련 내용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향후 국회에서 통과될 경우에 최고 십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지금 월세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집주인의 동의도 별도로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즉, 그 월세 납입 증명만 있게 되면은 집주인의 동의 없이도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걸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역시나 월세 사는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자, 월세 말고 이제 전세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자분들은 어떤 걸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네. 예, 그 전세 대출 금액을 받으신 경우에 이 전세 대출 원리금을 상환하고 계셨을 경우에 최대 사백만 원까지 소득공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지금 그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근로자이시면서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의 무주택 세입자로서 전세 보증금을 대출관 기관에서 빌려 쓰고 계시고 원리금을 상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원리금 상환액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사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실제 이것을 받기 위해서는 이 전세 자금이 대출받아서 그 차입금이 집주인에게 직접 입금이 된 것으로 확인이 돼야지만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간 사백만 원 한도 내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 또한 국회에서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데 기존에는 삼백만 원인데 이거를 사백만 원으로 늘리겠다라는 논의가 지금 국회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국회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사백만 원까지 좀 한도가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네. 최근 짧은 기간 내에 부동산의 급반전은 확실히 그 배경에 기준금리 상승이 있겠습니다. 이 금리가 워낙 뛰면서 대출받은 분들은 굉장히 좀 고통스러워하고 계신데 주택담보대출 받은 분들은 특히나 좀 이자가 정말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네.
어떤 걸 챙기면 좋을까요?
네. 예, 그 우리 연말 정산 공제 항목에 보면은 장기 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한액 소득 공제, 즉 그 집을 사실 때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항목에 대한 소득공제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근로자이시면서 일 주택 이하 가구주로서 그 올해 갚은 대출이자의 일부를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 취득 당시의 주택가격이 공시가격 기준으로 오억 원 이하여야지만 이 혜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 차입금 상한 기간은 최소 십 년 이상인 대출에 대해서만 이 장기 주택 저당 차입금, 즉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이자 상한액에 대한 소득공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제 한도액은 상환 기간에 따라서 그 최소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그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예.
예를 들어서 상환 기간이 십오 년 이상이고 고정금리로 그 분할 상환하는 경우, 즉 대출 받자마자 원금 분할 상환을 시작하는 경우 천팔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음. 예.
다만 주의할 것은 금융기관하고 주택도시기금에서 빌려 쓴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만 그 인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 내용은 꼭 좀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원장님 추가적으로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연말 정산할 때 챙기면 좋을 것들 마지막으로 알려주시죠.
예, 그 올해 주택을 사고 파셨거나 또는 그, 그 흔히 우리 임차를 얻으셨을 경우에 이 중개 수수료도 소득공제가 된다라고 좀 알아주시면 좋겠는데, 이 중개 수수료가 소득공제 혜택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잘 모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 꼭 이 현금 영수증을 챙기셔서 중개 수수료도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예.
그래서 이 현금 영수증을 꼭 챙겨 놓으시게 되면은 연말 정산할 때 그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또 이 중개수수료에 대한 현금 영수증은 나중에 집을 팔 때 그 양도소득세에서도 혜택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그 매매를 했거나 또는 그 임차를 했을 경우에 중개 수수료, 현금 영수증을 꼭 그 알고 계시면 좋을 거로 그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이렇게 현금 영수증을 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중개인에게 요청을 하시면은 그 지금 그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예.
간혹 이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안 하시는 중개업소 소장님이 계실 수 있는데 이 경우는 뭐 충분히 해주실 거로 보여지지만 만약에 안 하실 경우에는 그 이 국세청 홈택스라는 곳을 통해서 이 발급을 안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그 신고를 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예.
또 일부에 해당되는 경우는 신고자에게 포상금도 같이 지급되는 경우도 있다.
음.
그래서 만약에 현금 영수증 발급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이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서도 활용하셔서 꼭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아 주시면은 매우 유익할 것으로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사할 때 중개 수수료가 꽤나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좀 챙겨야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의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강정규 원장이었습니다. 네, 십이월의 절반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음만은 따뜻하게 이 겨울을 나고 싶지만 쉽지 않은 소식들로 즐비하죠. 희망의 빛이 희미하게나마 비추고 있다면 완전한 어둠은 아닐 것입니다. 긍정과 희망의 기운이 쓰여지는 남은 겨울, 여러분의 이야기가 펼쳐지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처음 만난 그때를 기억하니? 유난히 외롭던 그 겨울에 새하얀 눈꽃 같은 미소로 내게 다가온 널 기억해. 너의 작은 두 손이 시려울까 내 주먹.